학위복 차림의 한 남성이 부자 감세 중단하고 알앤디 예산을 복원하라고 쓴 플래카드를 들고 소리친 겁니다. 경호원들이 즉시 남성의 입을 막았고 여러 명이 남성의 팔과 다리를 들고 행사장 밖으로 끌어냈습니다.
규탄한다! 규탄한다! 거부권 남용하는 윤석열 규탄한다! 아니 진짜 왜 말도 못하게 합니까? 이게 민주주의입니까? 아니 왜 말이 선거운동 방해하지 말라고! 선거운동 방해하지 마!
세월호 십 주기 다큐 무산시킨 케이비에스, 대통령 심기보자 하는 것입니까? 이재원 케이비에스 제작본부장이 사일육 세월호 참사 십 주기 다큐멘터리를 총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며 방영을 연기시켰습니다. 세월호 십 주기 다큐 방영이 예정된 시일은 사월 십팔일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끝난 이후였습니다. 그런데도 이 본부장은 총선 전후로 한두 달은 영향권이라며 제작진에게 연기를 강요했습니다.
전주에서 열린 전북특별자치도 출범식. 축하를 위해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이 이 지역 국회의원인 진보당 강성희 의원과 마주합니다. 악수를 나누는 것도 잠시. 뒤돌아선 윤 대통령을 향해 강 의원이 목소리를 높입니다.
이러시면 안 됩니다, 대통령님.
곧이어 경호원들이 에워싸고 입을 막고 끌어냅니다. 팔과 다리가 붙들리고 몸통이 공중에 들린 채 옮겨지던 강 의원은 그대로 행사장 밖으로 쫓겨났습니다.
국민의 마음을 담은 통상적인 인사를 전하려 했을 뿐입니다. 그런데 그 한마디가 그렇게 듣기 거북했습니까?